오! 진짜 곱게 말리네. 자, 보이시나요? 요거는 생도토리를 갈아서 하는 묵입니다. 지금 하는 건.
음,
근데 집에서 분쇄기로 할 때는 진짜 삼분의 일은 나갔지.
음,
투명하게 이렇게 떠오르거든요. 요럴 때 이제 불을 줄여요. 불을 안 줄이면 이게 엉겨 붙으면서 떡질 수가 있으니까 불을 좀 중불로 줄이고 계속 저어줍니다. 자, 이렇게 풀어집니다. 다 이렇게 주물주물 묻혀서 육수도 붓. 우후, 탱글탱글탱글. 음, 시래기국은 다 됐어.
음, 이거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둥지님들. 맛있는 저녁을 이제 먹을 시간이 됐네요.
오늘,
가을에, 아니 지난번에 도토리를 좀 많이 주워놔가지고 묵도 쓰고요.
음,
묵 쓰는 레시피는 아마 올라갈 거예요. 묵도 쓰고 아구 사다 놓은 것도 아구 불고기를 했어요, 이번에.
저기, 저기, 잠깐만, 뭐,
뭐요? 어머,
왜 이렇게 큰 게 있어요?
아구 불고기.
아이고,
잡채가 오랜만에 먹고 싶어서 잡채하고 오늘은 시래기밥입니다.
음.
시래기밥에 시래기 된장국 맛있게 먹을게요.
자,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
<laughs> 우리 이거야, 이거 여보?
응?
이거야?
그렇지. 어?
맛있게 잡수셔요.
예.
와, 시래기국이 뭐.
시래기국에는 들깨도 넣었네.
들깨가루가 들어가야죠.
들깨가루.
야.
음. 아우, 아기 살 봐라, 아기 살.
음, 맛있다.
응?
맛있어.
아기 살 봐라.
음. 먹었어, 나.
음, 먹었어?
음. 고기보다 맛있다.
어?
고기보다 맛있어.
응?
우리나라가 사계절이 있어서 좋다, 이거를 여보 나는 봄, 여름, 가을을 다 만끽할 수 있어서 좋다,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했는데 나이 먹으니까 아, 이렇게 먹거리가 풍부해서 그렇구나, 이런 생각이 든다.
음, 음. 어,
먹거리 해먹다 보니까.
그치. 이제 사계절의 먹거리가 나오니까, 음, 참, 대한, 대한민국이 참 축복, 축복의 땅이네.
음, 너무 풍성해. 그치. 아니, 그랬어. 사계절이 있는 대한민국이 엄청, 응?
음,
여름만 있는 나라는 뭐 먹고 살아? 맨 그런 거 똑같은 거 먹고 살 거 아니야, 여보.
그치.
잡채를 내가 긴 걸 좋아해서 안 잘랐더니.
눈 뒤늦게 좀 끊어주실래요?
음, 당신은 이걸 싫어하니까.
음,
나는 요새 이 김치가 제일 시원해. 오늘 여보
음,
두 박스 담았어. 이십 킬로그램 담았어.
음.
<laughs> 김장이야. 죽는 줄 알았어. 뒤집는데 안 뒤집어져 갖고.
이게 별미세요.
근데
음.
무청시래기도
음.
무청시래기용 무는 맛없더라고.
그래.
그지?
그래, 여보.
가을 무, 그, 어, 그래야.
가을 무에 달린 무청이 맛있지. 누룽지 먹어야 돼.
어? 눈 떠 먹어야지.
응.
누룽지. 좋아요.
응? <laughs> 이거 해야 된다, 이거. <laughs>
음!
이야, 이거는 시래기 누룽지. 이 다, 자기 혼자 다 먹어도 되겠다, 여보.
어?
나는 안 먹어도 돼.
자기, 아, 그래?
난 밥이 남았어. 그래, 이거 자기 혼자 다 먹어도 돼. 얼마 안 되네.
조금 먹어보지. 그, 떠가 먹어보지.
음, 먹어. 음, 음, 맛있다. 누룽지는 완성이다, 완성.
어. 완성이지. 나 이제껏 먹어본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.
음, 이거
음.
고소하네. 그럼 누룽지가 조금밖에 안 눌었구나. 다 먹어, 당신.
아니, 뭐, 자기도 한, 이제 됐어, 나.
아니야, 나 이거 있잖아, 여보. 당신 다 먹어. 당신 누룽지 좋아하니까. 나 이거 밥 다 먹어야지. 저거 묵 남은 거는 묵밥에 먹으면 되니까 아무 상관없어.
음. 국자는 어디 갔어?
응.
실실 막 자꾸 흘러붙어.
음, 여보, 내 친구도 가더라.
어.
나이 먹으니까 자기네 부부들도 밥 먹다 질질 다 흘린대, 계속. 둘이 그걸 웃는데, 밥 먹다가.
음.
그게 나이 먹어서 그런가 봐.
음.
음,
다 먹었어?
음, 어, 다 먹어, 배불러.
어? 잘 먹었습니다. 어?
<laughs> 뜨겁다, 여보.
잘 먹었어. 어?
여보!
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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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
<laughs> 귀 잡아야지, 귀. <laughs>